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일요일 오후입니다. 잘 쉬고 계신가요? 한 며칠 전에는 눈비가 오고 생난리를 치고 춥고 이렇더니 이제 뭐 어저께 토요일부터는 그래도 날이 조금 이렇게 낮에는 푹해졌어요. 그런데 또 다음 주에도 저는 날이 완전히 풀릴 줄 알았더니 다음 주에도 새벽에는 한 영하 이 도쯤 요렇게 내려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월에 또 꽃샘추위도 한번 있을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봄이 왔으면 좋으련만 그거는 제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지요. 자, 오늘도 분갈이를 하나 해보려고 합니다. 요 꽃이 무슨 꽃인 줄 아실 거예요. 천황매라고 하는 꽃입니다. 제가 요 아이를 굉장히 좋아해요. 지금 꽃이 다 이렇게 물려 있는데 얘가 이제 그 꽃을 활짝 피우면 이제 꽃이 아주 작아요. 그래서 하얀 꽃잎이기는 한데 가운데 좀 살짝 분홍도 보이고, 지금 꽃몽을 지어 있을 때는 이게 이제 다 분홍으로만 이렇게 보이는데 하얀 잎입니다. 하얀 잎에 분홍색 이렇게 가운데 중심 부분에 그렇게 되어 있는 꽃이에요. 자, 이 천황매가 나무는 나무예요. <laughs> 근데 작은 나무. 송탄 나누리 야생화에서 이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제가 천황매를 굉장히 좋아하죠. 갖고 이제 송탄 나누리 야생화에는 그래도 천황매가 항상 있어요. 영상에 소개를 안 해드려도 항상 천황매가 있는데, 얘가 어 전에는 그래도 요거 지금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아주 튼실한 목대도 더 굵은 애가 나왔어요. 제 새끼손가락만한 굵게, 굵기를 가졌는데 전에는 이제 그 칠천 원 하는 좀 작은 사이즈 그게 항상 있었죠. 자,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더 굵어가지고 요거는 만 원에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천황매를 두 개를 데리고 있습니다. 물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제가 천황매를 두 개인가 세 개인가를 실패를 했어요. 굉장히 데려다 놔도 물이 부족해서 사망하고, 또 제가 데리고 와서도 처음에는 정보가 그렇게 많이 없었으니까 예뻐서만 데려왔으니까 이거 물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는 거를 몰랐기 때문에 한 세 번인가 실패를 하고 그래도 지금 두 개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요걸 보니까 욕심이 또 나지 뭐예요. <laughs> 그런데 이웃님들 이게 천황매 그러면 그 일본 그쪽이 연상되지 않으세요? 천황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그런데 얘가 일본 식물이 아니고 호주 식물이라고 한답니다. 호주의 그 남동부 그쪽에서 많이 자생을 한다고 해요.
이게 바위 같은 거를 또 이렇게 뒤덮기도 하고 그런다네요. 얘가 보면은 얘는 위로 많이 크는 애가 아니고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목대가 형성이 되고 나면, 물론 이제 농장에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셨겠지만 얘가 옆으로 이렇게 벌어집니다. 지금도 이렇게 수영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벌어지잖아요. 그래갖고 얘가 이제 뭐 어떤 바위 정원 같은데 그런 데다가 심어 놓으면은 그 이제 호주에서 말하는 거예요. 거기는 이제 날이 좀 따뜻하니까 우리나라는 겨울에는 안 되죠. 얘는 월동은 안 됩니다. 그래갖고 그런 바위 정원 같은 데 있으면은 얘가 바위를 이렇게 뒤덮는데요. 그래갖고 그렇게 멋있다고 합니다. 얘가 이제 꽃이 지고 나면은 한 십일월쯤 되면은 열매도 단다고 하네요. 근데 뭐 저는 열매는 못 봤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얘를 제대로 키우기 시작한 게 작년이니까, 뭐 재작년 그때는 다 뭐 세 개를 실패를 했으니까, 그래갖고 작년부터 제대로 피우, 저기 키우는데, 지금 우리 집에 그 베란다에 있는 애들도 지금 꽃을 한창 물고 얘보다 조금 더 피워줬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오전에 베란다 영상에서도 제가 보여드렸죠. 근데 얘도 이제 아직, 아직 이제 꽃몽을 요렇게 막 생성이 돼서 요거는 꽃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물 진짜 좋아합니다. 햇볕도 좋아합니다. 그런데 햇볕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얘가 또 이렇게 아주 그냥 쨍한 여름, 한여름 직사광선, 이거는 또 곤란하지요. 얘가 야생화에 들어가기는 하지만 그래도 완전 월동하는 야생화는 아니에요. 그리고 또 잎이 또 이렇게 작고, 여기 잎 보시면은 잎에 그냥 주름이 저글저글 조글조글조글 <laughs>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잎도 작아요, 굉장히. 그러니까 한여름에 직사광선은 피해 주시고요. 어, 반그늘, 반양지, 이제 그런 쪽에서도 그래도 자라주기는 자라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봄, 가을 햇볕 좋은 데 두시고 한여름에만 반그늘로 옮겨 놓으시면 되겠어요. 근데 얘가 제가 이제 키워본 결과 이 베란다에는 통풍 문제도 있고, 특히 겨울에 저희 집 보세요. 막 진딧물도 생기고 어떤 애들은 깍지도 생기고 하는데 얘는 질병이 없습니다. 해충이 없어요. 참 강인하고 그러니까 깔끔한 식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키우기가 굉장히 쉽다고 그렇게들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초보분들께서는 이걸 키워보시라고 이제 권하기도 하시는데, 사장님들이 물만 열심히 주시면 됩니다. 물 매일 주셔야 돼요. 매일. 여름에 저는 아침 저녁으로 좋습니다. <laughs> 물 많이 좋아하는 식물들은 또, 어, 배수에도 무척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지요. 자, 이제 사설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요 아이를 심어 볼 건데요. 어디에다가 심을 거냐. 화분은 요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또 멋있죠? 수제 화분. 이걸 어디서 데려왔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애끼고 애끼고 애껴서 저희 집에 굉장히 오래 있었어요. 이 화분이. 아, 아무것도 안 심어왔습니다. 아직까지. 그래갖고 요게 이제 우리 집에 굉장히 오래된 터줏대감인데 오늘 드디어 임자를 만났습니다.
자, 먼저 여기에다가 이제 배수만 깔고 배수층으로는 중립마사를 이렇게 좀 넣어놨습니다. 어, 물 좋아하는 식물이라 중립마사를 그래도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보통 다른 애들보다는 조금 더 넣어, 넣어, 넣어놨어요. 그리고 흙은 오늘도 변함없이 튼튼이 흙인데요. 요번에는 튼튼이 업으로 할 거예요. 요번에는 실패 안 하고 잘 키워야 될 거 아니에요. 물론 지금 두 개는 잘 <laughs> 키우고 있지만 또 뿌리 흙 털고 하면은 얘가 몸살할 것 같아서, 자, 오늘은 튼튼이 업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일단 튼튼이 업을 먼저 여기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 삽 먼저 이렇게 깔아줄게요. 깔아서 준비를 해놓고, 그리고 이제 이 아이의 뿌리의 상태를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얘가 목대가 지금 제 새끼손가락 굵기만은 합니다. 그리고 수형도 멋있게 잡혀 있어요. 이제 이거를 수형을 내 나중에 이게 꽃 지고 나면은 이제 이렇게 옆으로 뻗는 이런, 이런 애들은 좀 잘라주셔도 되지만, 어쨌든 그냥 일단은 한번 안 건드리고 키워보려고 합니다. 자, 이것도 뿌리를 한번 상태를 확인을 해볼게요. 이렇게 흙은 이것도 상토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아, 모래가 조금 섞였나? 음, 모래가 좀 섞였네요. 위에 이끼가 앉고 그래가지고 <laughs> 얘가 그러니까 나이가 많다는 얘기예요. 위에 이제 이렇게 위에 항상 뭐 이끼가 없어도 그렇지만 항상 윗, 윗 흙은 요렇게 다 제거해 주시고요. 얘도 이게 뿌리가 지금 제가 이제 물은 안 주었는데도 아래쪽에, 어, 아래쪽에 보니까 또 여기는 또 상토 같아요. 위쪽에는 모래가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은데 이 아래쪽에는 이게 상토 같아요. 그러게요. 일단 한번 흙을 털어서 확인을 해볼게요. 얘가 지금 이제 물을 좋아하는 아이니까 저는 집에 와서 물을 안 줬지만 그 나누리 야생화 사장님이 물을 주셨는지 농장에서 물을 주셨는지 좀 촉촉하네요, 상태가. 보세요, 이분들. 여기는 이렇게 약간 모래가 섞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아랫부분은 아니에요. 아랫부분은 그냥 또 상토입니다. 이 뭐 어떻게 흙을 이중으로 쓰셨대야, 어떻게 됐대야. 그러면은 이거는 위에야 뭐 모래니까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게 잘 저게 되는데 흙을 어떻게 이렇게 이중으로 쓰셨대야 그래. 자, 흙을. 아유, 그냥 이게 오래돼가지고 이 화분에서 굉장히 오래 있었던 아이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끼도 안고 한 거 보니까, 그러니까는 뭐 얘가 아우, 이거 이렇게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이럴 때 방법이 이제 물에다가 이거를 이제 화분에 있을 때 물을 주면 얘들이 이렇게 그 좁은 화분에서 이렇게 이렇게 뭉쳐지지만, 이럴 때 물에다가 살랑살랑 흔들면 요 흙도 좀 풀어지고는 하-, 그렇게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면 또 너무 막 다 씻겨 내려가는 것 같아서 저는 흙을 항상 조금씩 남겨놓잖아요. 이 아래 이 상토를 많이 털어줘야 되겠다. 이렇게 검은 상토 이런 거는 다 털어주셔야 합니다. 요즘에는 이제 뭐 또 날이 봄이 이제 됐으니까, 봄은 아직 안 왔지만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밑에 상토 많이 털어주시고요. 아유, 이거 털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제가 혼자 빨리 털어보겠습니다. 일레. <laughs> 와, 얘는 굵은 뿌리가 실뿌리보다 굵은 뿌리가 더 들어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걸 꽉 잡고 있어가지고 털다 보니까 이렇게 홀랑 나와시오. 와, 튼튼히 업으로 준비하기를 잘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완전 뿌리가 그냥 홀라당 나와가지고 이거 <laughs> 튼튼히 업으로 활짝 안 된 애들은 튼튼히 업이 다 활짝 시켜주잖아요. 아, 그러니까는 이 밑에 상토로 해갖고 키워서 그냥 그 상토를 털지 않고 큰 풀분에다가 넣고 위에다가는 다시 그 이 모래 흙을 조금 넣어주신 거네. 그래서 흙이 이렇게 이중으로 됐구나. 음, 그러, 그렇게 되는 결론이 나오네요. 에휴, 그러니까 농장에서도 일일이 우리네 하나하나 이렇게 분갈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농장에서는. 그러니까는 그냥 밑에 상토에 뿌리 내린 애를 그냥 난짝 <laughs> 들어다가 얹어 화분에다가 넣고 큰 화분에다 넣고 거기다가 모래 흙을 넣어주셨네요. 자, 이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꽃이 달려가지고 이제 물론 뿌리를 뭐 자르고 이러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어우, 얘는 이게 원뿌리가 굉장히 길, 저기 뭐야, 굵고 길고 그래요. 그래갖고 지금 요렇게 한번 뺑 돌려져 있어요. 그죠? 실뿌리보다는 얘는 굵은 뿌리가 더 많습니다. 전에 분갈이 할 때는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자, <laughs> 이제 요렇게 갖고 요거를 준비해 놓은 화분에다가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으로 해봐도 그렇고 요쪽으로 해봐도 그렇고, 제가 이제 연출을 하나를 어떻게 하려냐면, 얘가 이제 그 호주 거기에서는 그 바위를 뒤덮듯이 그렇게 막 자란다잖아요. 그래서 요 돌을 하나 얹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요 돌을 어떻게 얹어야 할까? 요쪽보다는 요쪽으로 미루고 얘를, 그리고 이제 요, 요게 수형이 이제 요쪽으로 요렇게 흘렀어요. 그래갖고 요쪽으로 뿌리를 모으고 한쪽으로, 그리고 얘를 요렇게 또 여기 또 홈이 요렇게 파졌네요, 돌에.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요 뿌리를, 그러니까 요, 요 나무를 요렇게 기대서 요렇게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여기 이제 얘부터 고정을 시켜야 되니까 여기 튼튼히 업부터 넣어줘야 되겠습니다. 너무 뿌리를 또 오래 꺼내놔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나중에 돌은 넣으면은 되죠. 얹으면. 자, 튼튼히 업이에요. 이게 화분이 그래도 직경이 한 십삼 센티미터? 어, 그 정도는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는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이, 물론 이 나무도 굵지만, 줄기도 굵지만, 이 위에 이 잎이 이렇게 넓은 이런 아이들은 위에 잎을, 어, 잎이 어느 정도 펼쳐졌느냐, 그 크기에 좀 맞춰서 화분 선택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입구는 십이 센티미터, 한 십삼 센티미터 되지만, 이 지금 아래쪽 이 너비가, 이 너비가 이, 이 천황매 이 화형의, 어, 요 크기하고 적당히 맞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튼튼히 업을 먼저 이렇게 좀 넣어줬고요. 그리고 일단은 고정을 좀 시켜야 되니까 요렇게 하고 조금 더 넣어야 되겠어요. 얘가 서지를 않네. 자, 요렇게 넣어주고 이제 돌을 여기다가 한번 요렇게 고여 볼게요. 받쳐 볼게요. 돌 홈, 홈 파져 있는 데를 여기 나무를 요걸 딱 여기다 기댔어요. 이, 이, 얘 때문에 안 보이는구나. 자, 이렇게 딱 기댔습니다. 기대서 이제 이렇게 놓고 여기에다가 흙으로 마저 채워서 이제 요거를 마사로 고정을 시키면은 되지, 되지요. 자, 이게 이제 돌이 너무 위로 올라와도 나무를 너무 가려버리면 그래서 돌을 좀 밑으로 넣습니다. 이게 나무가 자꾸 일어나네. 자, 요렇게 하고 튼튼이요. 지금 이게 뿌리가 완전 지금 흙이 다 털어져 버렸잖아요. 본의 아니게 그냥 흙이 완전 털어져 버려가지고 그 굵은 뿌리가 지금 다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흙 넣으실 때 요즘 살살 이제 이 핀셋으로 고정시키실 때 좀 살살 조심해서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이웃님들께도 이제 이런 천황매가 가면은 물론 다 똑같아요. 사이즈가 다 같은 아이들이니까는 뿌리 상태도 다 똑같고 진짜 뿌리도 실하고 튼실합니다. 그러니까 이웃님들도 이런 거 똑같은 거 받아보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요렇게 뿌리 그러니까 그 밑에 상토는 다 털어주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홀라당 다 털렸어요. <laughs> 자, 우선 흙을 조금만 더 채워줘야 되겠네요. 이 튼튼이 업, 어, 튼튼이 업이나 튼튼이나 지금 이월 한 달은 무료 배송이 됩니다. 지난번에 제가, 어, 보여드렸던 그 화분 팔천 원짜리 그것도 지금 무료 배송이 다 되니까 이월 이제 한 달 얼마 안 남았네요. 워낙 짧은 달이라. 요럴 때 무료 배송일 때 이호님들 하나 주문해가지고 한번 튼튼이 업도 그렇고 화분도 그렇고 한번 사용해보세요. 업이나 뭐 저기 튼튼이나 똑같이 지금 다 무료 배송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에 자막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기 이제 물론 다른 영상에서 저한테 이 튼튼이 업, 그 튼튼이 흙 요거 전화번호 저기 저한테 어, 저기 질문하신 분이 계시기는 하더라고요. 자, 여기 이제 돌을 요쪽으로 조금 더 들어줘야 되겠네요. 여기에 딱 다 맞게 하려면. 저 지금 집에 있는 천황매들은 이런 돌 같은 거 안 얹었어요. 그냥 걔네들은 그냥 살리기가 급급해가지고 이런 거 뭐 저기 돌 얹고 말고 할 그럴 마음속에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때는 살리는 게 급선무였기 때문에. 자, 이제 요렇게 흙을 다 얹어줬고요. 마사로 이거를 얼른 고정을 시켜야지 얘네들 나무도 그렇고 뭐 돌도 그렇고 딱 요게, 어, 될 것 같습니다. 고정이. 자, 마사는 소림마사예요. 이제 마사를 얹어줘야지 애들이 더 깔끔하고 본때가 나죠. 아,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모양이 나죠. <laughs> 가끔씩 제가 이렇게 좀 이상한 말을 많이 합니다. 아유, 일단은 이렇게 많이 얹어주세요. 왜냐? 이제 굳히기를 하면은 마사가 또 안으로 들어갈 거니까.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굳히기를 합니다. 그럼 마사가 들어가면서 이제 고정이 되는 거예요. 돌도 고정이 되고. 진짜 이 천황매는 물 좋아해요. 그 담배초도 그 초화들 담배초도 물 좋아하잖아요. 걔네들처럼 가을 테리아도 물 좋아하고 거의 맘먹는 수준입니다. 얘도 물 진짜 좋아해요. 물 이제 이렇게 분갈이 해놓고도 물론 언제 분갈이 끝나면은 물을 흠뻑 주지만 그리고서도 매일 물 주셔야 합니다. 매일 들여다보시고 물 주셔야 해요. 어, 뿌리가 여기 또 걸릴라. 이게 또 뿌리가 그렇게 저기 큰 거를 홀랑 뺏겨갖고 이거 몸살 할 것 같은데. 날이 좋아서 괜찮을까? 튼튼이 업으로도 심어주고 해서. 자, 이제 여기 돌은 고정이 됐어요. 돌은 고정이 됐고 나무가 어떻게 됐나? 잘 안 보이시겠구나. 자, 요렇게 나무가 여기에 지금 돌에 딱 붙어버렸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나 또 이제 감탄 시작해요. 아이고, 멋있어라. <laughs> 그러니까 이런 돌도 이웃님들 좀 가지고 계세요. 어디 가셨다가도 이렇게 좀 특이하고 이쁜 돌 보면은 가지고 오세요. 가지고 오셨다가 <laughs> 다 쓸모가 있어요. 이런 돌도 다 판매하잖아요. 현성농원에 가셔도 요런 작은 돌, 이렇게 연출용 작은 돌 판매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돌을 또 아주 큰 멋있는 그런 수석 아닌 거를 이렇게 산다는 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다 쓸모가 있는 거예요. 자, 다 됐네요. 아, 됐어, 됐어. 또 이제 저 혼자 <laughs> 감탄을 하고. 아, 됐어요. 이게 지금 얘 때문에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돌에 나무가 여기 지금 수형이 요렇게 휘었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돌을 얹어봤는데, 물론 이제 돌이 높지를 않으니까 뭐 이 나무가 여기를 덮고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냥 저는 뭐 이 나무가 돌을 덮는다기보다는 뭐 바위 언덕 이런 데서 또 잘 어울리게 잘 산다고 하니까 그래서 요렇게 연출을 해봤습니다. 자, 요렇게 다 심었어요. 요런 모양이 됐습니다. 화분하고 딱 말아, 맞아 떨어졌어요. 돌을 이쪽으로 놓을 걸 그랬나? 근데 아니야. 이게 여기에 장식이 있기 때문에 나무가 이쪽으로 지금 이렇게 휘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 거예요. 에이, 그리고 기왕이면은 요 돌을 좀 털어야 되겠네요. 물 주면은 뭐 씻겨 내려가지만 붓. <laughs> 옛날에 우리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 막 그 저기 뭐야 찰흙으로 화분 만들고 막 그랬잖아요. 거기다가 배, 저기 뭐지 그거 아구 뭐 그 니스 같은 거 그거 칠할 때 쓰던 물감 칠하고 할 때 그렇게 쓰던 요 붓으로 이제 이런 거 이렇게 털어주면 됩니다. 잎에 이제 뭐 이, 이 붓이 나뭇잎 이런 데 무슨 뭐 진딧물이 꼈다 그럴 때도 이걸 이렇게 이렇게 털어주면 좋아요. 요 붓 아주 쓸모가 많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이렇게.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요거 이제 물을 주러 주면은 됩니다. 물 좋아하는 천황매 물 주러 왔어요. 욕실에 왔죠. 여기 그냥 컴컴해갖고 이거 저기 전기다마를 바꾼다며 이렇게 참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니 뭐. 자, 돌도 이렇게 이제 아까 붓으로 털어주기는 했지만 다시 이렇게 <laughs> 물 줘서 물을 흠뻑 줍니다. 그리고 이제 물 매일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렇게 심어 놓았어도 물 매일 주셔야 해요. 그래도 여기가 조금 뜨기는 했네. 여기 딱 붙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근데 뭐 그렇게 맞는 돌이 어디 있어요? 없지? <laughs> 자, 물 이렇게 좀 조금 빠져나오는 것 같은데 아직도 더.
자, 어디 이제 물이 막 빠져나오네요. 이게 돌이 거꾸로 들어갔어야 되지 않았을까요? 이게, 이게 이 짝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았을까? 아, 어쨌든 그냥 물 주고 나서 있다가 또 이제 들어가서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뭐 또 아니면 돌 빼갖고 다시 얹으면 되죠. 뭐 돌이야. 자, 물은 일단 흠뻑 먹입니다. 지금 제가 데려와갖고 물을 안 줘갖고 물 많이 빠져나왔어요. 이제 데리고 들어가서 돌 위치를 한번 바꿔보던가 어떻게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천황매 물 잔뜩 먹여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돌 위치를 바꿔줬어요. 아까 납작하게 있었는데 위로 세워줬더니 훨씬 나아요. 그죠? 어, 이제 요 나무 요 딱 여기까지 이렇게 딱 붙네요. 자, 하하하, 좋아요. 아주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요런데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죽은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죽은 가지네요. 그럼 이런 거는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런 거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죽은 가지는 있어봤자 괜히 영양만 뺐고 모양도 안 이쁘고 뭘로 갔어. 그러니까 요렇게 죽은 가지는 잘라주시고요. 안 나온디야. <laughs> 자, 천황매 요거는 호주 동남부가 어, 원산지라고 합니다. 그쪽에서 많이 자생을 한대요. 어, 햇볕은 좋아하지만 그래도 한여름에는 그 직사광선 땡볕은 피해 주시고요. 물 매일 주셔야 합니다. 어쨌든. 그리고 이제는 지금 심었으니까 요 날마다 아침에 좀 주시고, 그리고 여름에는 저는 뭐 아침 저녁으로 물 줬습니다. 이거 배수가 잘 되게 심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이제 튼튼이 흙이 있으신 분들은 이 튼튼이 업으로 이렇게 심으시면은 뭐 배수 잘 되고 영양가 있고 좋지만, 만약에 이 튼튼이 업이나 뭐 튼튼이 흙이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그 분갈이 흙에다가 마사토를 한 반을 섞으세요. 흙 반, 마사토 반, 그리고 이제 녹소토 같은 거 있으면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 녹소토가 또 뭐 배수도 잘 되지만 그것도 물을 좀 이렇게 잡아주는 성질이 있으니까 어, 튼튼이 업이 없으신 분들은 어, 분갈이 흙 반, 저기 마사토 반, 그리고 녹소토 한 삼, 요 정도 해서 넣어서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산야초로 심으셔도 좋고요. 자, 이름표 달고요. <laughs> 천황매 요번에도 잘 키워봐야 될 텐데 두 개는 성공을 해서 잘 키우고 있지만, 자, 송탄 나누리 야생화에서 요번에는 이제 전에 판매하던 거 칠천 원짜리보다는 목대도 더 굵고 큰 아이가 요거 많이 나왔, 나왔습니다. 요거는 월동은 안 되는 꽃이에요. 음, 햇볕 좋아하고 물 좋아하니까 그 점은 꼭 유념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